최신 LG 퓨리케어 에이에스 일오삼 에이치더블유더블유씨 V 필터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오 단계 정화 시스템과 토탈 유해가스 필터, 극세 필터, 알러지 집진 필터가 결합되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해줍니다.
Artlist dot i o.
센서와 디스플레이, 필터 점검 알림 등 사용자 편의 기능도 탁월하며 냄새와 미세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씨에이 공기청정 인증과 비에이에프 알레르기 협회 인증을 획득하여 신뢰도를 높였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정용으로 적합한 오십 제곱미터 면적 커버, 에너지효율 이 등급, 가벼운 무게로 이동도 간편합니다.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는 고객들의 긍정적 후기가 이어지고 있어 가정 내 공기질 개선을 위해 꼭 고려해볼 만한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